안녕하세요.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. 네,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이벤트는요, 카카오뱅크에서 시행하는 이벤트인데요. 펀드 이벤트예요. 카카오뱅크가 펀드를 리뉴얼해서 그 기념으로 특별 이벤트를 마련했는데, 펀드 구경하고 캐시백 받고 또 받기 이벤트예요. 일단은 구경하면은 십 원을 바로 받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제 오천 원을 받는 이벤트인데, 펀드 상품 상세에 들어가셔서 펀드를 선택하시고 일만 원 이상 매수 완료 시 자동 지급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이 이벤트 기간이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화요일이고요. 이 카카오뱅크 입출금 통장을 보유한 고객만 참여가 가능하고 만 십구 세 이상만, 어, 참여 가능합니다. 어, 그리고 이게 이제 매수 시기, 카카오뱅크 매수 시기에, 야, 자, 여기 맨 위로 제가 올려볼게요. 이 이벤트 기간 내에 펀드 상품을 신규 가입 후 매수 완료된 시점에 오천 원이 캐크, 캐시백이 지급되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지금 매수 신청을 했다고 바로 들어오지 않고요. 일만 원 이상 매수가 완료된 시점에 들어오는 거니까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. 그래서 펀드 상품 가입일에서 매수 완료일까지 최대 삼 영업일이 소요되기 때문에 최대 삼 영업일을 기다리셨다가 캐시백 지급이 되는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이벤트는 백 퍼센트 지급되는 이벤트이고요. 어, 누구나 이제, 어, 참여가 가능하죠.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. 그래서 소개시켜 드리게 됐고요. 고정 댓글에 이 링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관심 있으신 분은, 어, 펀드 가입하시고 오천 원 한번 받아보시길 바랄게요. 예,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